당신의 냉장고 깊은 곳, 쌓여만 가고 처치곤란했던 아이스팩이 잘만 처리되면 일자리가 되고 돈도 되고 지구도 살맛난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? 요즘 같은 무더위 속에서도 새벽 배송된 음식을 신선하게 보존해주는 아이스팩. 이 아이스팩은 한 해 동안 무려 2억 개나 사용되는데요. 이 중 80%에 해당하는 젤 아이스팩은 그냥 버리면 심각한 환경 문제를 초래합니다. 젤 아이스팩의 99%는 그냥 물이지만 나머지 1%는 열과 물을 강하게 빼앗아가는 고흡수성 수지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이죠. 고흡수성 수지는 석유에서 추출한 미세 플라스틱인데 이 성분 때문에 일반 쓰레기로 버리게 되면 아예 소각이 불가능하고 매립하면 분해되는데 무려 500년이 걸립니다. 그런데 아이스팩이 환영받는 존재로 바뀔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바로 아이스팩을 잘 녹여서 아파트 단지 혹은 근처 행정복지센터에 있는 수거함에 넣어주는 건데요. 이렇게 수거된 아이스팩은 어떻게 될까요? 이곳은 은평구에 위치한 시니어 클럽. 어르신들은 수거함이 있던 아이스팩 수백 개를 이곳으로 가져옵니다.
평소에는 그 쓰레기통에다 버렸지. 근데 요즘에 여기 와서 이렇게 보니까 참 그게 또 귀하게 생각되더라고요.
쓰레기였던 이 아이스팩을 어르신들은 깨끗이 씻고 닦고 소독합니다. 이렇게 깨끗해진 아이스팩은 포장되어 필요한 곳으로 보내지죠. 여기는 연과점 하루.
네, 안녕하세요. 인연을 맺어주는 과자점 연과점 하루의 권지공입니다. 대표 제품으로는 이제 연과라는 제품이 있고, 그 밖에 스프레더라든지 복숭아 절임이나 냉장 배송이 필수인 제품들은 아이스팩을 꼭 사용하고 있죠. 홈페이지를 통해서 알게 됐습니다. 참여 업체를 이제 모집한다는 공고문이 있었고, 좋은 재료들을 꾸준히 사용하려면 어쨌든 원가 측면에서 절감이 좀 필요한 부분이 있어야 되는데, 고객에게 지금과 같은 좋은 재료를 이제 제공할 수 있는 그런 여지를 좀 주는 것 같아요.
아이스팩이 수거함으로 들어가니 어르신들은 일자리가 생기고 소상공인은 아이스팩 구매 비용을 아낄 수 있는 선순환 구조가 만들어지는 거죠. 서울시와 함께 서울 거점의 기업과 기관들도 아이스팩을 함께 모으고 있는데요. 이렇게 기업과 가정이 함께 참여해 재활용되는 아이스팩은 한 해 800만 개로 예상됩니다. 큰 숫자처럼 보이지만 이는 전체 아이스팩 생산량의 5%. 우리 조금만 더 힘을 모아서 냉장고 속 처치곤란한 아이스팩을 쓰레기통 대신 수거함에 넣는 건 어떨까요? 지금까지 지구가 살맛나는 Project:re 아이스팩이었습니다.